올해 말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바이든 미국 민주당 출신 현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공화당 출신 전 대통령이 또 대통령 선거에서 만나서 겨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둘의 공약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근데 이 두 정치인의 공약이 크게 뭔 차이가 있는지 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요 공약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기 전에 먼저 좌파가 뭐고 우파가 뭔지 알아야 합니다. 우파는 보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좌파는 진보라고 합니다. 영어로 우파는 라이트라고 하고 보수는 영어로 conservative라고 합니다. 우파의 오른쪽의 유래를 먼저 알아봅시다. 그것은 성경에 근거합니다. 구약 성경을 잘 읽어보면 오른쪽이라는 단어가 매우 자주 등장합니다. 성경에는 오른손이라는 단어가 무려 백육십칠 번이나 나옵니다. 대표적인 귀절을 봅시다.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을 읽어봅시다. 그분의 오른손에서 그들을 위하여 불같은 율법이 나왔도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오른쪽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축복과 옳은 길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오른쪽의 뜻을 가진 라이트라는 단어는 올바른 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사실 한국어에서도 오른손은 바른 손이라는 단어로도 대신 사용되기도 하죠. 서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은 올바르다는 뜻이므로 성경을 읽었던 서양 사회에서는 의식이나 행사에서 리더들이 오른쪽에 서는 관례가 있습니다. 특히 기독교의 종교 지도자들은 성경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의미로 오른쪽에 섭니다. 이것이 우파의 유래입니다. 우파의 성향은 성경적인 가치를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고 성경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을 지키기 때문에 conservative라고 불리웁니다. Conservative의 뜻은 지킨다, 보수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파는 보수라고 불리우는 것입니다. 좌파의 유래는 프랑스 대혁명 때 프랑스 혁명을 주도한 인본주의적인 진보정당인 자코뱅당이 의회 왼쪽에 앉아 있어서 불어로 왼쪽을 gauche라고 부릅니다. 진보정당이 gauche라고 불렸습니다. Left가 왼쪽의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진보정당이라는 뜻으로 유래되었습니다. 그럼 프랑스 대혁명 당시 오른쪽에는 어떤 사람들이 앉아 있었을까요? 기독교적인 사람들이 당연히 앉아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기독교적인 사람들이 앉아 있었으므로 왼쪽에는 반기독교적인 사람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왼쪽에 앉아 있었던 자코뱅당의 성향은 인본주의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지식을 성경으로부터 얻는 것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 탐구하고 깨닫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본주의자들이 왼쪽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파는 성경적인 사람들이며 좌파는 인본주의적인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창세기적으로 표현하면 우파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선악과를 안 따먹으려는 사람들, 좌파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으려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문 성경에는 선악과를 fruit of tree of the knowledge of good and evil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는 뜻입니다. 선악과를 따먹는다는 것의 의미는 선과 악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인간 스스로 인간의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선이고 인간의 눈에 악해 보이는 것이 악이라고 판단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인본주의를 말합니다. 그래서 좌파는 인본주의입니다. 반성경적인 사상입니다.
그래서 좌파 성향의 사람들은 성경의 가치로부터 자유하려고 합니다. 성경의 가치로부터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자유라는 뜻의 liberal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적 가치로부터 자유한다는 뜻입니다. 한국에서는 이것을 진보라고 번역합니다만 사실 자유라고 번역해야 더 맞습니다. 한국에서 좌파를 진보라고 부르는 것은 어감을 좋게 하기 위해 liberal이라는 단어 대신에 progressivism이라는 영어 단어를 한국어로 번역해서 진보라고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좌파들의 특유의 가치체계 바꾸기 운동입니다. 성경으로부터 자유한다는 의미가 그 의미 자체가 좋지 않으므로 사회를 좋게 개혁한다는 어감으로 가치체계를 바꾸어버리고 진보라는 의미로 좋은 어감으로 듣기 좋게 바꾸어버린 것입니다. 사실 좌파의 어감도 좋지 않죠. 왼손이라는 어감은 오른손이 아니라는 뜻이죠. 즉 바른 손이 아니라는 뜻이죠. 좌파는 이렇게 언어적인 용어 자체가 근원적으로 어감에서 분리한 사상입니다. 그래서 어감을 좋게 하려는 노력들을 늘 합니다. 진보라는 표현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러한 미국식 양당제인 보수 우파 정당과 진보좌파 정당의 시스템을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서 정치학 박사를 마치시고 한국에 도입하여 대한민국을 건국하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좌파가 뭔지도 잘 모르고 우파가 뭔지도 잘 모르고 왜 우파가 보수인지도 잘 모르고 왜 좌파가 진보인지도 잘 모릅니다. 한국의 좌파진보당 지지자를 길가다가 아무나 붙잡고 좌파가 무엇이고 진보가 무엇인지 물어보십시오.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한국의 우파 보수당 지지자를 길가다가 아무나 붙잡고 우파가 무엇이고 보수가 무엇인지 물어보십시오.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한국의 길거리를 지나가는 좌파진보당 지지자한테 가서 한국의 우파 보수당 후보가 내세운 공약을 보여주고 어떤 후보의 공약인지 가리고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냥 이것은 좌파진보당이 내세우는 것이라고 이야기해보십시오. 그러면 좌파진보당 지지자는 너무 지지합니다. 라고 할 것입니다. 거꾸로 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파보수 지지자에게 좌파진보 공약을 보여주고 우파보수당에서 온 거라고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면 역시 지지한다고 말합니다. 즉 한국인들의 대부분은 좌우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미국인들의 대부분은 후보의 이름과 공약을 지우고 보여줘도 이것이 좌파인지 우파인지 구분합니다. 이렇게 한국은 좌파가 뭐고 우파가 뭔지도 모르면서 좌우 정당 지지자들이 죽도록 싸우는데 황당합니다. 한국의 진보당과 한국의 보수당은 하는 일이 거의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있다면 한국의 진보당은 북한을 좋아하고 한국의 보수당은 미국을 좋아한다는 사실밖에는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보수와 진보라는 그 단어 의미가 매우 쓰기 민망합니다. 최근에 한국의 우파 보수 정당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매우 좌파진보적인 정책을 내놓는 것을 보고 웃음밖에 안 나왔습니다. 한국의 정치는 그냥 당파 싸움입니다. 우파가 경상도와 강남이 주도하니 전라도와 비강남은 좌파하자, 그래서 우파에 맞서자. 뭐 이런 식입니다. 하지만 미국의 좌파와 우파는 다릅니다. 명확한 색깔이 있고 명확하게 철학과 신념의 차이가 있고 명확하게 정책과 하는 일이 전혀 다릅니다. 미국의 대표 정당은 양당제를 대표하는 공화당과 민주당이 있죠. 공화당이 우파보수 정당이고 민주당이 좌파진보 정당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주장은 매우 다릅니다. 서로 흑과 백이고 물과 기름이어서 절대로 섞일 수 없는 두 가지 이원론적인 정책을 내놓습니다. 특히 최근에 보수우파의 트럼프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나서 더더욱 미국의 좌우의 차이는 명확해졌습니다. 트럼프의 등장으로 좌우 정당 간 이념 차이가 더 강한 흑과 백으로 명암이 두드러지고 분명해졌습니다. 사실 바이든과 트럼프도 비슷한 공약들이 존재하기는 합니다. 그것은 미국의 국익과 안보 문제에 있어서는 뜻을 같이 합니다. 한국처럼 한국 좌파가 적국인 북한을 지지하거나 하는 이적행위는 미국은 하지 않습니다. 미국 좌파가 적국인 중국이나 러시아를 지지하거나 하는 이적행위는 미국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한국의 좌파는 선을 넘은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적국인 북한을 이롭게 하는 일을 대놓고 하지요. 이것이 미국과 한국의 좌파 우파의 큰 차이입니다. 미국의 현재 대통령은 좌파 민주당의 바이든 대통령입니다. 이번에 재선을 도전하는 거죠. 미국은 두 번까지 대통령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은 못합니다. 미국의 보수공화당 트럼프도 재선을 도전합니다. 바이든 대통령 이전에 대통령이셨죠. 둘 다 재선을 도전하기 때문에 이번 미국 대선은 빅매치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후보의 슬로건은 Finish the job입니다. 일을 끝마치자라는 뜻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후보의 슬로건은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입니다. 줄여서 엠에이지에이로 쓰고 마가라고 합니다. 바이든 현 미국 대통령은 Finish the job이라는 슬로건인데요. 일을 끝마치자. 그것의 의미는 뭐냐면요. 노동자 조합을 예를 들며 일자리를 창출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의료 혜택을 주고 소외된 지역들을 부활시키고 그런 일들을 계속할 것이고 그 일을 끝마무리하자는 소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사회주의 노선이죠. 이런 것들을 하려면 부자에 대한 세금을 높여야 한다는 주의입니다. 그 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의료 혜택이나 소외된 사람들에게 일자리나 소외된 지역의 부흥이 가능하죠. Black Lives Matter 같은 흑인 인권운동 같은 소수인종 인권운동 계속할 겁니다. 외국인 이민자 규제에는 여전히 느슨합니다. 그것으로 인해 외국인 불법 체류자는 증가하겠죠. 좌파 진보당이 늘 하던 환경 규제나 총기 규제 같은 인간의 활동에 대한 규제도 계속할 것입니다. 좌파의 메인 원동력은 인본주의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큰 정부를 만들고 인간이 다른 인간을 규제하는 인간 중심적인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 분위기는 뭐냐면 바이든 정부가 이런 진보좌파의 활동들에 대해서 공약을 명확하고 뚜렷하게 발표하거나 실천하지 않는다는 비판을 듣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도대체 한 일이 뭐냐가 미국 사람들의 현재 여론입니다. 러시아 우크라 전쟁과 관련해서도 우크라이나 지원을 계속한다 했다가 나중에 좀 더 생각해본다라고 바꾸었었고 이런 식으로 좀 명확하지 않은 게 많아요. 반면에 트럼프 전 대통령이자 후보는 아주 강력하고 노골적으로 주장하고 있어서 트럼프 후보의 주장은 확 눈에 들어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하는 정책들은 대부분 미국의 청교도의 후예들인 개신교인들이 좋아하는 정책들입니다. 반동성애적 정책으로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켜주는 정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주로 백인 개신교 신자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는데 한국 언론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수술하듯이 도려내버리고 전혀 한국 언론에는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정책을 내놓는지를 한국 대중들은 거의 모릅니다. 트럼프 후보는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미국의 급진 좌파들이 문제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deep state라는 급진 좌파 세력들이 있다고 하면서 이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Deep state를 한국인들은 거의 모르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한국의 좌파 언론들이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Deep state가 뭐냐? 그림자 정부를 말합니다. 마치 귀족 특권층들처럼 그림자 뒤에 있는 비선정부, 다른 말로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이라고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 이야기하면 음모론이라고 사람들이 믿지 않고 무슨 드립 수준으로 생각하는데 그것은 한국의 좌파 언론들이 철저하게 이 부분을 한국의 대중들에게 설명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들의 존재를 실제로 느끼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deep state라고 그들을 부르고 일반인들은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이라고 부릅니다. 일루미나티나 프리메이슨은 음모론 드립이 아닙니다.
deep state 같은 그림자 정부가 지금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미국의 정부 뒤에서 조종하고 있으면서 미국을 망치고 있는 세력들이 실제로 실제 존재한다고 대놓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런 행보를 보이자 미국의 주류 언론들은 일제히 트럼프 후보를 비난하고 기소하고 엄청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실제로 살고 있고 개신교인인 저의 눈에는 미국을 반성경적으로 몰아가고 있는 세력들이 미국을 다시 기독교적으로 돌려놓으려고 하는 트럼프라는 인물의 맹공격을 쏘아내고 있는 것이 클리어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주류 좌파 진보 언론들은 이 부분을 한국 대중들이 보지 못하게 철저하게 감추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의 deep state라는 반성경적이고 급진 좌파적인 세력들이 대중을 속이며 미국인들을 좌파에 빠뜨리고 미국의 대중들을 더욱더 가난해지고 못 먹고 못 살게 되게 만들고 있다고 말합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이 deep state 세력을 무찌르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한국 언론은 정확하게 도려내서 한국 국민들이 못 보게 막고 있죠. 영어를 좀 할 줄 알고 미국 정치 뉴스들을 직접 영어로 듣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한국 대중들은 트럼프가 하는 말이 다 음모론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의 좌파 언론의 선동과 거짓말에 한국인들이 다 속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세상 돌아가는 것을 매우 깊은 통찰력으로 보는 사람들을 음모론자라고 비난하는 게 요즘의 주류 좌파 언론들입니다. 이것은 좌파 진보 개인 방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을 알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음모론자라고 바보 취급하는 게 요즘의 미디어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말하는 음모론들은 정말 깊게 팩트체크를 해보면 다 사실입니다. 사실을 확인할 수 없는 지적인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대중미디어의 세뇌를 그대로 믿으면서 속고 있는 거죠. 음모론에 관심을 가지고 음모론을 논문이나 전문서적과 비교하며 팩트체크를 해본다면 대부분의 음모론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대중미디어들은 대중들이 진실에 눈뜨게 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개돼지처럼 세뇌시킨 후에 미디어가 뿌리는 거짓말에 속게 만들어야 미디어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진실을 아는 사람들을 음모론자라고 비난하고 바보를 만들어버립니다. 대중미디어가 이렇게 거짓말로 돈 버는 시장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큰 시장입니다. 그래서 대중미디어는 늘 좌파 진보 스탠스를 취하면서 거짓말로 막대한 돈을 벌어들입니다. 이런 음모론들 잘 파보면 왜 이 세상에 사이비 종교들이 있고 사탄 숭배자들이 있고 어두운 세계가 있는지 모조리 알게 됩니다. 좌파 언론과 좌파 기업, 사이비 종교, 사탄 숭배자 이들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반대한다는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협동하면서 움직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사탄이 정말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게 됩니다. 이번에는 바이든과 트럼프의 경제공약을 이야기해봅시다. 바이든 경제공약의 기본은 미국 내 국내 투자를 확대하겠다는 기본 정책입니다. 중소기업 키우고 미국을 다시 활발하게 일으켜 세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중산층을 강화하겠다 그런 정책인데 미국 정치를 잘 보시면 다 아는 이야기인데 사실 지금 바이든이 하는 이야기는 사실 트럼프가 다 했던 이야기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재직 시절에 트럼프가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수많은 해외에 지었던 미국의 서플라이 체인의 먹이사슬에 속해 있던 공장들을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게 한다는 리쇼어링 정책이라는 명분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죠. 공장 미국에 세워라 주장했던 게 트럼프 대통령이죠. 사실 이것은 우파의 전략입니다. 좌파야말로 세계 정부주의자들이고 미국의 해외 지배력에 관심 있는 세력입니다.
그리고 우파는 반세계 정부 주의자들이고 남의 나라에 내정 간섭하는 것을 싫어하는 세력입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우파 전략인 반세계 정부주의가 인기를 끌자 진보당인 바이든도 그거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미국 국내에 투자를 하고 미국의 국내 제조업 일자리를 늘린다는 이야기를 진보당이 하고 있는 건데, 사실 이 정책은 세계 정부주의를 지지하고 큰 정부를 지지하고 글로벌 환경 아젠다를 강조하는 진보 좌파의 논리에 반대하는 행보입니다. 오히려 바이든이 좌파인데 우파처럼 굴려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든은 좌파들로부터 비판받고 있습니다. 좌파가 좌파한 게 뭐 있냐는 비판을 받는 거죠. 바이든이 이렇게 트럼프가 인기 끌었던 정책을 따라하는 게 많습니다. 바이든 정부 들어서 대표적 반도체법이 있죠. 대한민국이 미국의 반도체법 때문에 지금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지금 미국에다가 공장 지어야 합니다. 사실 이것은 미국의 우파들이 하는 정책이었는데요. 세계 정부를 추구했던 좌파가 반세계 정부주의인 리쇼어링을 하고 있는 게 그만큼 미국에서 현재 좌파가 인기가 시들고 있어서 내놓은 궁여지책이지 않나 싶습니다. 또 바이든 정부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면요. 그린 뉴딜하고 있어요. 그린 뉴딜이 뭐냐면 친환경 재생에너지 시대와 관련되어 있는 기술 분야와 산업 분야를 키워서 일자리를 늘리는 겁니다. 친환경 재생에너지는 사실 이거야말로 좌파가 정말 좌파했다라고 할 수 있는 정책이 친환경 정책입니다. 사실 우파는 환경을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좌파들이 환경 규제를 구실로 세금 뜯어먹는 것을 비판적으로 보는 게 미국의 우파이고요. 미국의 좌파는 친환경 매우 좋아합니다. 친환경 정책이야말로 큰 정부를 세우고 세계 정부를 추구하는 좌파의 문화 막시즘을 전 세계에 떨칠 수 있는 매우 좋은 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 좌파들은 환경 정책으로 친환경 에너지로 새로운 일자리 만들겠다고 명목적으로 선언하고 있습니다. 미국 좌파들이 명목상 매우 싫어하는 게 석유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고 나서 엄청나게 역사적으로 유례가 없을 정도로 막대한 오일을 미국이 시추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대통령은 누구죠? 바이든입니다. 이처럼 바이든 정부는 좌파라고 하면서 막상 입장이 궁색해지면 좌파의 길을 포기하는 우파 따라쟁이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친환경적이지 않아요. 이것은 미국의 진보 좌파들의 슬로건에 전면적으로 반하는 모순적인 행동입니다. 결국 바이든은 미래에 친환경으로 가야 한다고만 말하고 있지 실제로는 우파가 실리가 있음을 인정하고 있는 행보라고 보입니다. 세계적인 좌파들이 모여서 세계 정부를 만들고 큰 정부를 만들어 좌파가 좌파하려고 하는 세계적인 모임인 파리 기후 협약에서 트럼프가 파리 기후 협약에서 미국을 탈퇴시켰죠. 바이든이 다시 가입시켰고 트럼프는 대통령 되면 다시 탈퇴시키려고 하고 있죠. 파리 기후 협약은 아시다시피 이천십오 년에 좌파 진보당이었던 오바마 전 대통령 정부 때 전 세계 기후변화를 조심하고자 탄소 배출을 줄이자는 협약이었죠. 오바마 정부 때 유엔을 중심으로 한 거예요. 유엔이야말로 세계 정부를 추구하는 좌파 중에 좌파적인 기구이죠. 유엔에서 한 거를 트럼프가 당선되고 미국을 여기서 진짜로 탈퇴시켜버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공식적으로 미국은 파리 기후협약에서 탈퇴합니다. 지구온난화를 한국에서 사시는 분들은 너무 세뇌를 당해서 믿고 계시는데요. 지구온난화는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중에 거짓말입니다. 뉴스가 하도 떠들어대서 찰떡같이 세뇌당해서 믿고 계시는데요. 지구온난화는 거짓말 중에 거짓말입니다. 지구온난화에 잘 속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데이터를 볼 줄 모르는 뭔가 인문계 출신들이 지구온난화에 잘 속습니다.
그들은 날씨 좀 풀린 날 눈 좀 녹아있는 극지방의 펭귄 사진 몇 장 찍어서 보여주고 어떻게 우리 불쌍한 펭귄 지구 온난화로 죽어가고 언론이 떠들어대면 진짜인 줄 알고 슬퍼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구 온난화는 구라입니다. 뉴스를 믿지 마시고 실제 기후학자들이 논문으로 내놓는 데이터를 보세요. 이공계 출신이라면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됩니다. 트럼프 후보가 처음 대통령 되기 전에 대통령 후보 때부터 이천십오 년도 즈음에 주장하던 거거든요. 지구온난화는 허구입니다. 왜냐하면 지구는 사실 원래 추웠다가 더웠다가 반복합니다. 빙하기가 반복된다라는 표현이 적절할 것 같네요. 마치 계절의 변화처럼 오랜 기간을 거치면서 빙하기는 반복됩니다. 지금 현재는 지구가 점점 더워질 때라서 더워지고 있는 거죠. 뉴스를 믿지 말고 과학적인 온도 데이터를 논문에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뭔가 출신 미디어들이 거짓말하는 게 바로 보입니다. 데이터를 해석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경단체와 환경단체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지구온난화 거짓말로 막대한 부를 헤쳐먹고 있죠. 사실 미국 정치를 하나하나 리스트하면 너무 양이 많고 복잡한데요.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비결을 알려드리죠. 미국 보수주의의 핵심은 성경적인 신본주의 사상입니다. 미국 진보주의의 핵심은 막시즘적인 인본주의적 반성경주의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미국에서 정치 공부를 깊이 하지 않아도 다 보입니다. 성경적이면 우파이고 우파는 성경을 보수합니다. 이것을 American conservatism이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미국 보수주의라고 합니다. 반면에 반성경적이면 좌파이고 좌파는 성경의 가치로부터 탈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신교인의 눈으로 보았을 때 좌파진보의 길은 죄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미국 정치를 볼 때 너무 많이 알 필요 없습니다. 미국은 성경의 가치를 지키고 싶어서 목숨을 걸고 영국을 탈출한 매우 신앙심이 깊은 청교도라고 하는 개신교 세력들이 건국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우파는 성경적입니다. 그런데 이 청교도인들이 왜 좌파를 허용했을까요? 이것 또한 성경적입니다. 하나님을 믿을지 안 믿을지, 하나님께 순종할지 불순종할지, 하나님은 성경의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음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살아있는 동안 성경을 따를지 성경을 반대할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몫입니다. 이것이 미국 정치의 핵심 사상인 좌파와 우파를 허용하는 양당제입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